피트랑 소주가 잘 어울린다라는 얘기는 있었는데 피트는 이제 우리가 많이 해봤으니까, 탈리스커 많이 해봤으니까. 그래서 마스터가 이제 결정해줘야 될 건 뭐냐면은 피트, 쉐리, 버번 중에 뭐가 소주에 타먹었을 때 제일 잘 어울리는.
자, 안 올리고 딱.
그거 잠궈서. 색 잠깐 그대로 놔둬. 색 너무 이쁜데?
시그넷병이래.
어?
저희가 맞지? 용액 막 돌아가지.
보이시죠 여러분들?
아, 버번향 제대로 올라오는데.
버번 향이 제대로 올라온다. 어떻습니까?
왜 닝닝한 느낌 들지?
어?
닝닝해.
닝닝해?
응. 와, 이거다.
어? 뭐야?
응.
그 정도야?
미쳤는데?
<laughs> 그 정도야? 진짜?
와, 소주보다 이거 먹겠다.
아 진짜? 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이고,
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?
<laughs> 왜 이렇게 맛있다 이거?
<laughs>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?
이거 술 못 먹는 사람 좋아한다 이거.
아 여자들 먹으면은 엄청 달콤하게 달짝지근하다고 맛있다고 먹을 것 같은데?
이거 완전 좋아한다 이거. 무조건 나의 원픽은 이거야.
알라키 소주, 쉐리 소주.
이거 최고야.